있고 풍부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배부를 때도 있고 배고플 때도 있으며 부유할 때도 있고 궁핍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의 삶의 태도에 따라서 자족하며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불만에 불평이 가득 찬 사람도 있습니다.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원망하며 사람도 있습니다. 또 기쁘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근심 걱정 중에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가진 외적인 어떤 조건보다도 내면에서부터 내적인 상태에 좌우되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찍이 모리스 메데르링이라고 하는 사람의 팔행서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면에서부터 있는 것이다, 존재하는 것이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천국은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거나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는 것이다라고 단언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홍콩의 한 노동자가 벼락부자가 되는 것이 그의 평생 꿈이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는 일하고 집으로 돌아올 때마다 복권방에 들려서 복권을 한 장씩 사가지고 집에 왔습니다. 복권만 당첨되면 본인 생각에 모든 근심이 사라지고 이 세상에서 본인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느 날 복권 1등에 당첨되는 행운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이후로 그는 신분도 노동자의 그 일확천금 소원을 이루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삶이 이제 가능해졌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문에도 바로 그런 내용이 실렸고, 그러나 문제는 그 순간 이후부터 그의 삶의 태도가 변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동안은 근면했던 그가 게을러졌고, 겸손했던 그가